자, 소라가 이렇게, 예, 땅속에서 나왔네요.
오, 살아있어.
어우, 아, 소라가 또 놀라왔습니다. 볼까요? 소라가 또 차승원 목소리를 성대모사를 좀 해볼까요, 그러면? 심심한데? 음, 일단 소라가 없으면 차승원 성대모사라도. 하, 사양락대리 많이 힘드시죠? 쭈꾸미. 어휴, 겁나 귀여워. 어디 갈라고 그래, 어디 갈라고. 나랑 놀자. 아유. 망둥어라도 소라 대신 망둥어. 안녕하세요. 위드준티비 훈입니다. 오늘도 저희 구독자들끼리 탐사 경험 나와봤습니다. 어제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별로 안 좋았다고 하는데 오늘도 나와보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요. 뭐가 있는지 한번 좀 찾아봐야죠. 또 집에 또 빈손으로 가면 쫓겨나요. 어, 길이 참 잘 돼 있죠. 참 걸어 들어가야 됩니다. 구독자분들 보이시죠? 한참 걸어 들어가셔야 돼요. 체력을 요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어제 오늘은 좀 많이 추워진 것 같은데 나가실 때 긴팔 외투 꼭 챙기셔야 되실 것 같아요. 어, 바람이 차가지고 콧물도 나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따뜻하게 입고 간조 시간은 필히 잘 지키시고 안전 해루질을 하셔야 됩니다. 한 십오 분 이상 걸어온 것 같아요. 오늘 만통해야죠, 제수씨. 예, 아니면 뭐 여기서 뭐 텐트 치고 살든지 뭐 해야 됩니다, 이제. 자, 지형이 굴밭이에요. 다 굴밭. 서치를 이제 좀 밝게 하고 포인트에 거의 다 왔으니까 한번 뭐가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에 다 와갑니다. 네, 소라는 간조 시간이 다 돼야 올라오기 때문에 소라가 올라오는 이유는 간조 시간에 올라와서 이동을 하려고, 그래서 간조 시간에 올라오는 겁니다. 그때 저희는 소라를 잡아야죠. 저희가 소라도 좀 나오고 지도 좀 나오고 박하지도 있고 망둥어도 있고, 저희 구독자분 중에 짱찐이 님이라고 있는데 망둥어를 엄청나게 잘 잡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한 번 걸리면 뭐 원샷 원킬이죠. 네. 아, 그분이 오늘 오셨으면 망둥어 오늘 씨가 말랐을 건데 오늘 개인 사정으로 못 오셔가지고. 야, 하가 낙지 잡으면 바로 훑어 먹어야 돼. 어, 소라 나왔네요. 자, 자, 소라가 이렇게, 예, 땅속에서 나왔네요.
오, 살아있어.
어, 사이즈 좋죠? 예. 첫 소라입니다.
좋았어. 아, 그래서 우리 공주 사랑의 형님께서 첫 소라를 발견하셨습니다. 이렇게 땅속에서 등만 살짝 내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느낌 좋습니까, 형님? 아, 큰형님께서 느낌이 좋으시다고 하니까 어, 만통 기운이 넘칩니다. 소라. 아, 소라가 또 놀라왔습니다. 볼까요? 소라가 또 왜 벌써 올라왔지, 얘가? 야, 소라 잡으십시오. 소라. 이렇게 등딱지만. 예, 나이스. 좋았어. 아, 가끔가다 보시는 분들이, 예? 제 목소리를 가지고 차승원 같다고 뭐 그러시는데, 차승원 목소리를 성대모사를 좀 해볼까요, 그러면? 심심한데? 음, 일단 소라가 없으면 차승원 성대모사라도. 하, 서영락 대리, 많이 힘드시죠? 음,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서영락 대리, 화가 많이 나죠? <laughs> 아, 이게 뭐야?
어떻게 독전에서 나온 차승원입니다. 아, 언제나 물소리를 들으면 참 좋습니다. 이 맛에 바다로 나오죠. 올라올 시간이 다 됐는데 얘네들이 단체로 가출을 했나. 아, 이 끝물에 오면 소라는 참 힘들어요, 이거. 네? 끝물에는 오는 거 아닌데, 소라는 원래 무조건 첫물이에요. 첫물에 달리셔야 됩니다. 안 나오네요, 형님, 아직. 예, 해질이라는 게 꽝 칠 때도 있고 만통할 때도 있고, 항상 만통하면 그건 어업이죠. 아, 소라가 다 가출했나 본데 이거 없죠? 지금 간조 시간이 다 됐는데 박하지는 돌을 뒤집으셔야 돼요. 돌 뒤집으면 박하지가 다 있어요. 애기 애기 소라들 그런 거는 잘 숨겨놔야 돼. 잘 숨겨. 얘들아 살아라. 다음에 커서 와라. 그래도 왔으니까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소라, 땅속에 박혀있는 소라, 패각 같죠? 어. 이게 패각입니다. 얘도 패각 같은데 패각. 소라 잡으면서 마음이 조급해지긴 또 처음입니다. 왜냐면 물때가 여기가 너무 오래 있으면 위험하기 때문에. 오, 이거 뭐지? 쭈꾸미인가요? 낙지인가요? 낙지 같네요, 낙지. 쭈꾸미. 어휴, 겁나 귀여워. 어디 갈라고 그래, 어디 갈라고. 나랑 놀자. 아유. 응? 쭈꾸미, 나랑 놀자. 음, 귀여워. 일단 쭈꾸미를, 어우, 사이즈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저씨랑 하자. 쭈꾸미.
자꾸 도망가려고 그래. 나랑 같이 가자. 오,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어디 가니 너 쭈꾸미. 어, 쭈꾸미가 그냥 떠내려오네요. 아유. 두 마리. 아이고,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가지 마. 아이. 나는 소라를 찾으러 왔는데 왜 쭈꾸미가 나오냐. 쭈꾸미 물고기 따라다니면서 쭈꾸미라도 잡아야 될까? 어? 찾아보겠습니다. 그렇지 뭐, 꽝이요, 꽝. 두 마리가 다요, 두 마리가. 제수씨, 일단 일단
어, 조금이요. 와, 와, 오 마이 갓.
쭈꾸미라도 두 마리 <laughs> 오더라고요, 저한테. 박하지가 숨어있네, 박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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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숨어있어, 거기? 어우, 무섭게 숨어있어. 응? 다리 떨어졌잖아. 아이고, 그 아까운 다리. 야, 다리 갖고 가, 다리. 어? 다리 갖고 가야지. 그냥 가면 어떡하냐? 어? 이거 일단 가만히 있어봐. 그 다리 어떻게 할 거야? 어? 아유, 미안해 죽겠네. 개까지? 개까지? 너 왜 거기 어디 들어가냐? 너 조그만 게? 어따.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빨리빨리, 응? 빨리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위드준께서 오셔가지고 이거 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뭐 있어요, 형님? 아, 바까지? 아, 낙지 잡으셨어요?
또 한 마리.
어,
와, 근데 소라가 없네.
그 소라 없네요, 오늘. 올라오지도 않고. 저 안에까지 들어가면 주먹소라도 큰 것들 많이 나오는데 소라가 올라온 게 없어요, 형님. 그러니까 소라 뽑은 자리는 있는데, 예, 자리는 저도 여러, 예, 여러 개 봤거든요. 뽑은 자리는. 다 뽑아갔나봐. 돌멩이 하나 붙어있네.
아까 본 돌멩이가 붙어있는 거 하나 백 퍼센트.
어, 돌멩이. 어휴, 뭐 망둥어는 크네요.
어, 망둥어 큰 거 잡았어요.
<laughs> 아유, 축하드립니다. 슬슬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예.
기운이 다 돼가지고.
아, 저희가 원래 지치지는 않는데, 아, 너무 안 나와서. 보니까 소라를 다 뽑아간 것 같아요. 자국들은, 예, 자국들은 다 있는데.
이미 다.
자, 해루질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퇴로. 간조 시간 맞추시고, 퇴로를 잊어먹지 않고, 이거 나가는 길에 소라가 하나 보이네요. 소라. 나가는 길에 그래도 하나를 또, 백 퍼센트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뽑아보세요, 그래도.
딱 한 마리만 제가 이거요?
이거.
오! 그러네요.
어, 박하지가 또 숨어있네.
오.
박하지, 박하지. 망둥어 잡냐고 아주 신났습니다. 왜냐면 여기가 망둥어가 많거든요. 여기도 망둥어. 네? 망둥어. 응? 안 가져가. 나는 망둥어를 싫어하거든. 아이씨, 도망갔어. 어? 망둥어.
아, 아. 오!
여기 망둥어가 많아요. 여기. 그 망둥어. 하나, 둘, 후스! 아이, 해, 네. 도망갔어, 도망갔어. 가만있어봐. 하나, 둘, 어디 갔어? 여기 있어. 하나, 둘. 망둥어라도, 소라 대신 망둥어. 아이, 소라 대신 망둥어.
가에서
어, 소라 대신 망둥어. 이, 되게 많아요, 망둥어가. 예, 망둥어는 되게 많아요.
오, 많아, 많아.
그, 계속 있어요, 망둥어.
계속 있어요, 계속.
예, 여기도 다 망둥어.
다 망둥어.
예. 저기도 다 망둥어. 여기 좀 크다. 하나, 둘, 후스! 아이헤이.
간 나가는 길에 계속 망둥어 있으니까, 오.
소라, 소라.
오!
박하지? <laughs> 박하지?
오!
얘는 이렇게 숨어 있어요. 예, 이렇게 숨어 있어요. 예.
어?
여기, 여기 숨어 있어요.
짝짝해요? 오!
지루하진 않죠?
네.
<laughs> 안녕하세요.
뭔가, 네, 안녕하세요.
많이 잡으셨어요?
아니요, 오늘 없네요.
없죠? 오늘 소라도 없네요.
소라가 없네요, 오늘.
예, 끝물이라서 그런지 바람 불고 그래서 소라가 안 올라오나 봐요. 소라. 소라 <laughs> 발견. 땅속에 이렇게 묻혀 있거든요, 소라. <laughs> 예. 땅속에 싹 박혀서 등딱지만 살짝 보여요. 뭘 이렇게 열심히 잡어?
뭐가 많네.
예, 좀 전에 소라 하나 주워가지고 저분들 하나 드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볼까요? 형님 그쪽 보실래요? 저 반대쪽을 볼게요. 올라가면서 그냥 가면 아쉬우니까 또. 있나? 아휴, 비 살아있네. 물에 한번 씻어서. 야, 야. 아휴.
물고기 무섭게
어, 딴 데다 놓는 거? 어.
목이 엄청 많아.
물고기 많이 잡았어.
어, 이거 낚시요, 낚시. <laughs> 어? 소라가 아니라 낚시, 낚시하러 온 거요. 아, 큰 놈. 망둥어. 하나, 둘, 셋. 아유, 이 집게 자꾸 도망간다, 이거. 어디 갔어? 아, 이거 꼬리, 꼬리, 꼬리. 어.
오, 잠깐만, 꼈어, 꼈어.
이 집게가 빠져나가네, 이거.
형님, 미끄러워.
돌 뒤집어?
아니, 아니, 아니요.
얘 내가 꽉 집어서 데미지 좀 먹었을 건데. 어.
미끄러워. <laughs> 이게 집게를 잡아야 되나?
얘가 집게가 안 좋아, 보니까.
아.
사이즈 좋지? <laughs> 으쌰. 아유, 이거 빠져나가네, 이게 집게가. 야, 이건 낚시지, 이거. 어우야, 망둥어 이렇게 커.
우와.
와,
어우, 어.
오, 대박 커.
밑, 밑에 거 한번 볼까?
드릴게.
어, 박하지, 어.
어.
야, 야, 야,
오, 괜찮네. 오, 와, 이거 왕건이다.
어, 그 이것도 저것도 왕건이야.
우와. 우와, 여기도 있네, 큰 거.
야, 야.
왕건인 거.
어, 큰 거 많이 잡았네.
<laughs>
와, 나이스.
어, 이거, 여기, 이거.
와, 많이 잡았네, 큰 거. 나이스, 나이스.
아, 성공이네.
괜찮네, 이 정도면.
형님, 박하진 형님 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간장게장 담으세요.